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영혼이 육신을 빠져나가게 되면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디에서도 들어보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공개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한 분이 저에게 연락을 주셨습니다. 고등학생 딸인데요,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세상을 떠났다라는 겁니다. 49재를 앞두고 있는데 마음이 너무 아프다. 그 아이를 제대로 돌보지 못해서 너무 미안하고 가슴이 아프다. 딸과 같은 아이들을 볼 때마다 자꾸 딸 생각이 나고, 우리 딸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 그 무서운 곳에서 혼자 있지는 않을까? 덜덜덜 떨고 있지는 않을까? 그런 이제 걱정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면 남아있는 가족들은 그야말로 생지옥이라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등지는데 남아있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씻을 수 없는 슬픔과 아픔, 고통을 남겨준다라는 것입니다. 몇 년 전이었습니다. 제가 오프라인 특강을 할 때 50명 정도의 사람들이 이제 참석을 해서 저희 특강을 듣습니다. 그때 한 청년이 저희 특강을 듣기 위해 참석을 했습니다. 지방에서 왔어요. 키가 크고 이제 잘생겼는데 왠지 모르게 이 팔 한쪽이 굉장히 이제 어색하더라고요. 보니까 이제 의수를 한 거였습니다. 사연은 이랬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 너무 이제 공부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냥 죽어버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20층이 넘는 그 아파트의 고층에서 뛰어내는 겁니다. 베란다에서 뛰어내렸는데 화단 쪽에 있는 나무들이 이제 이렇게 심어져 있었는데 그 나무 가지에 이제 이렇게 부딪히면서 충격이 좀 완화되었고 죽지 않고 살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떨어질 때 그 충격 때문에 이 팔 한쪽이, 이 어깨 이쪽이 탈구되면서 떨어져 나가버렸습니다. 예를 든다면 마네킹의 한쪽 팔이 뚝 떨어진 겁니다. 그때 이제 뭐 아버지는 난리 난 거예요. 아파트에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 우르르 모여 있고 119 급히 오고 팔은 저쪽에 이제 떨어져 있고, 아버지는 막 아들을 살리려고 팔을 빨리 접합을 시키려고 돈이 얼마가 수천만 원이 들더라도 헬기 좀 불러달라고 막 그렇게 절규하고 했는데 접합 수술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의수를 하고 있고, 하루에 약을 수십 개 먹는데 한 번 먹을 때마다 뭐 10개씩 이렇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시간마다 또 먹어야 돼요. 뭐 하루 7번인가 먹어야 되는데 그래도 고통이 좀 많이 있는 거예요. 척추가 나가고 관절 다 파열되고 뼈가 많이 이제 부서져 가지고 또 이제 조각조각 맞췄다 하더라고요. 온 몸이 아프지 않은 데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그 친구가 했던 말이 기억납니다. 이런 이제 고통을 당할 줄 알았더라면 뛰어내지 않았는데 그 당시에 너무나 이제 힘들었고 그냥 죽고 싶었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때 그 이야기를 듣고 있는데 제 마음이 너무나 아프고 고통스러웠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극단적인 선택은 절대 안 된다는 걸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우리가 죽었다고 해서 다 끝나는 게 아닙니다. 죽음 이후에도 또 다른 삶이 이어지고 삶이라는 것은 계속 이어지는데 더 힘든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사람이 죽게 되면 일어나는 충격적인 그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말씀에 앞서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생 라떼 TV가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밤 11시마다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로 다루는 내용은 이제 마인드 변화, 내면 치유, 그리고 자기개발, 빠르게 돈 버는 방법, 어떻게 하면 이제 경제적인 이런 자유인이 되어서 행복하게 살까, 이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이제 인생 라떼 TV를 구독하셔서 매주 금요일 밤 11시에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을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많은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병으로 죽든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든 아니면 뭐 자연사로 세상을 떠나든 간에 이제 죽음을 이제 맞게 되죠. 이때가 되면 우리의 이 육신의 이 감각들, 기관, 모든 세포들은 더 이상 기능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 영혼이 이제 떠나게 되면 우리의 육신은 이제 생명을 다했기 때문에 재생이 되지 않기 때문에 부패가 일어나죠. 사람이 죽게 되면 30분, 1시간 정도 후가 되면 사후 경직이라고 해서 몸이 육신이 단단해집니다. 얼어있는 그 생선, 동태, 그렇게 좀 이제 단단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은 이제 사람이 죽는다고 해서 우리의 육신을 바로 떠나는 것이 아닙니다. 72시간, 3일 정도 우리의 육신 안에 영혼이 머물러 있기 때문에 3일 정도 동안은, 길게는 4일 정도 동안은 이제 시신을 건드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때 영혼은 이제 기절 상태에 있습니다. 다른 차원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그 충격에 의해서 잠시 잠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죽게 되면 영적으로 이제 예민하신 분들은 영혼이 빠져나가는 그러한 기운을 느낍니다. 어떤 분들은 직접 이제 영혼이 빠져나가는 그 영체를 본다는 거죠. 최근에 이제 저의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자녀분이 세상을 떠났는데 그 아이의 친구들과 함께 화장터에서 화장이 되는 동안 기다리고 있었는데, 근데 그 바로 옆에 딸아이의 영혼이 이렇게 서 있는 것을 자기가 보았다, 이런 댓글을 남기시더라고요. 이것처럼 이제 우리가 죽게 되면 이때 가장 이제 에너지가 강렬하기 때문에 간혹 영체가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이제 우리 눈에 잘 보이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육체에는 우리의 영적 에너지가 이제 머물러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니셀체라고 하는데요. 사람이 죽게 되면 이 니셀체들 역시 사라지게 됩니다. 만일 죽은 사람들의 세포들을 일일이 이제 그 현미경으로 검사를 한다면 이 니셀체들이 없어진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죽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난 게 아닙니다. 사람이 죽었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날까요? 힘들어서 세상을 떠났다고 해서 더 이상 뭐 걱정거리가 없고 슬픔이 없고 뭐 그럴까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 상태로 그냥 영원히 잠만 자는 걸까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죽었다고 해서 우리의 영혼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영원한 존재입니다. 영혼이라는 것은 절대 사라지지도 않고 소멸하지도 않고 파괴되지도 않습니다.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죽기 전에 이 죽음의 그림자가 찾아오게 되면 몸을 구성하고 있는 이 세포들 뿐만 아니라 장기들, 이 모든 것들이 점차 기능을 멈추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자아라고 하죠. 자아의 표면의식이 가지고 있었던 그 인식을 넘겨받게 되는데 그때 아주 분주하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 과정이 진행되는 동안 영적 의식은 창조의 빛을 발견하게 된다고 하죠. 이 과정이 진행되는 동안 이제 우리의 의식은, 영혼은 창조의 빛을 발견하게 되면서 사랑과 안도, 평화, 이러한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후세계 다녀오신 분들 보면 무서움보다는 아주 이제 편안함, 행복감, 사랑, 평화, 눈부신 빛, 이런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죽게 되면 이제 더 이상 물질적인 이 두뇌 기능이 이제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살면서 가졌던 불편함들, 몸에 이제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겠죠. 아니면 이제 뭐 큰 병에 걸려서 세상을 떠났다라든가 이런 분들은 이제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서 아니면 뭐 그 장애로 인해서 가졌던 불편함, 이러한 것들은 사라지게 됩니다. 오감을 가진 인간이란 측면에서 벗어나서 이제 영적인 측면, 상상력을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영혼의 세계로 접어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한테 많은 분들이 이제 찾아와서 1대1 상담을 요청하십니다. 오늘도 4명이나 상담을 해드렸어요. 뭐 전라도 광주에서 오셨고 부산에서도 오셨고 제가 살고 있는 이 경기도 이 근방에서도 오시고 다양한 곳에서 오십니다. 근데 이분들 가운데 이제 또 의식 세계, 영성, 사후세계에 대해 많은 또 궁금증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이분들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죽게 되면 이제 천국 아니면 지옥으로 간다라고 이제 이렇게 믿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크리스찬, 기독교를 믿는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우리가 죽었다고 해서 우리의 영혼이 곧장 천국이나 지옥으로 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영혼은 자신이 태어난 지구라는 이 행성에서 어느 정도 머무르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영혼, 이 영체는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께서 자신의 에너지 일부를 떼어서 만든 존재입니다. 창조주께서도 계속 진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계속 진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 행성과 함께 머물면서 어느 정도 단계에 오를 때까지, 성장할 때까지, 영적 진보를 이룰 때까지 이 행성에 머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지구에 살고 있는 대부분 사람들이 의식 수준으로는 이 지구 행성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의식 수준이 낮기 때문에 절대 다른 차원에서 태어나는 게 불가능하다고 보는 게 정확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이제 이 윤회를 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전생이 있고 이번 생이 있고 또 다음 생이 있습니다. 이런 반복을 수천 번, 수만 번, 수십만 번 하게 됩니다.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이제 둥글둥글한 사람이 되고 과거에 내가 지었던 그러한 카르마를 소멸시키고 그리고 좋은 카르마를 만들어내고 좋은 복을 짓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에게 부족한 부분들도 채우고 또 영성에 대한 또 공부를 해나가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 뭐 이런 부분들 계속 이제 공부하고 도전하고 성취하고 영적 진보를 이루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어느 정도 레벨에 올라가면 이제 윤회 시스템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인간으로 태어나지 않을 수 있고 다른 행성으로 가서 그곳에서 태어날 수도 있고 이제 자기 마음대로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영적 마스터 이런 분들은 자기가 이 땅에 살고 있는 이 육신의 몸으로 사후세계로 이제 갔다가 다시 오기도 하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자기의 몸을 이제 이곳에서 원자 에너지 상태로 이제 해체를 해서 내가 가고 싶은 그곳에 이제 가서 다시 이 응축시켜서 이 육신을 다시 이제 만들어내는 그런 또 능력을 가지신 분들 너무너무 많죠. 우리는 아직까지는 그런 수준이 안 되기 때문에 계속 윤회를 반복해 나간다는 것입니다. 윤회하는 목적은, 환생하는 목적은 영적 진화라는 것입니다. 신과의 합의를 다시 일깨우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어서 가게 되는 이제 저승이라는 그 공간이 있죠. 그 공간이 어디 있을까요? 우주의 어딘가에 있을까요? 아니면 지구 이 땅속 깊이 거기에 어딘가에 있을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승이라고 불리는 이 다른 이제 차원은 우리 지구 행성을 둘러싸고 있는 그 대기권 안에 있습니다. 좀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제 에너지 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제 저승이라고 해요. 이 에너지 띠 안에 이제 여러 이제 차원들이 있고 그런 세계들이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런 이제 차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에도 도시가 있고 마을이 있고 영혼들이 사는 곳이 있고 강과 바다가 있고 산이 있고 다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모든 것들이 그게 다 있어요. 다만 이제 우리의 인간의 눈으로는 볼 수 없기 때문에 뭐야, 말이 안 되네, 어떻게 그런 공중에 있느냐 그렇게 하는데 절대 아닙니다. 우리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는 다른 차원의 저승이라 불리는 사후세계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계보다 더 이제 정교하고 비물질 세계이면서 진짜 세계라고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어요. 우리가 인간으로 살다가 죽게 되면 이 세상에 살 때 가졌던 모든 기억들과 추억들과 고통과 아픔 뭐 그런 모든 것들을 가지고 가는데, 다만 이제 죽었을 때 자기 자신이 죽었다라는 것을 모르는 영혼들이 대부분입니다. 죽기 전처럼 똑같이 상상을 할 수 있고 생각을 할 수 있고 누군가를 그리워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영체인데도 불구하고 똑같은 몸을 가지고 있고 이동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소리들이 들리니까 자기 죽었다는 것을 대부분의 영혼들이 기억을 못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뭔가를 만져도 만져도 만져지지가 않고 뭔가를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완전 다 이제 제약이죠. 육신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육신이 없기 때문에 뭔가를 안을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고, 그러한 부분도 이제 반복이 되면서 이제 스스로 깨닫는 겁니다. 아하, 나는 더 이상 사람이 아니구나, 죽었구나. 이걸 이제 깨닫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이제 자기가 이제 가야 할 곳으로 가는 영혼들이 대부분이고, 그런데 삶을 살면서 나쁜 짓을 참 많이 했거나 아니면 그 미련이 많이 남아있거나 뭐 처자식이 너무 이제 걱정이 되어서 그 안위가 염려가 되어서 가지 못한 사람이 있고요. 아니면 이제 그 원한이 있어서 복수를 하려고 그런 감정을 가지고 있으면 그 자기 가야 할 그런 사후세계로 넘어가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면 다른 차원으로 가게 되는 그 이제 통로가 막힙니다. 막히면 지박령이 되는 거예요. 그곳을 떠나지 못하는 그런 귀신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귀신들은 이제 저승에 대해서 굉장히 무서워하죠. 무서워하니까 이제 가야 할 그 타이밍에 사후세계를 못 넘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자기가 수천 번, 수만 번 윤회를 하면서 태어나고 그렇게 인간의 삶을 살았지만 죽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니까 이제 무서운 거예요. 자신이 삶을 살면서 지은 죄만 생각이 나고 뭐 큰일이 일어날 것 같고 지옥에 갈 것 같고 그래서 못 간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어떤 영혼들은 이제 다른 사람의 몸에 들어가서 빙의 현상을 일으키죠. 귀신들은 자기 몸이 없기 때문에 몸을 훔치려고 합니다. 그 몸을 조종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원래 몸이 자기 것이 아닌데 귀신이 들어오게 되면 자꾸 몸이 아프고 무기력해지고 하지 않았던 그러한 행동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때는 꼭 이제 퇴마를 해야 되는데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영혼이 육신을 벗게 되면 일정 기간 동안 이제 그 영계, 사후세계에 머물게 됩니다. 이 기간 동안 자신이 이제 물질적인 삶, 인간으로 살면서 했던 그러한 모습들을 되돌아보게 되죠. 앞으로 어떻게 이제 살아야 할지 다음 생을 또 계획을 하게 됩니다. 이때 전생을 살면서 영적 성장에 힘을 많이 썼던 영혼이라면 좀 더 수월하게 다음 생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영성, 의식 세계 이러한 부분들을 공부를 하지 않고 눈을 뜨지 않은 사람들이라면, 평범한 그런 삶을 살았더라면 이제 다음을 설계할 때 또 혼란에 직면하게 되죠. 전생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삶을 또 이제 계획하게 됩니다. 왜? 전생에 하지 못했던 일을 이번 생에 또 이제 해내야 되니까요. 그래서 힘들더라도 이번 생을 제대로 살게 되면 다음 생이 더 가벼워지고 더 행복해집니다. 풍족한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후세계에 있을 때 영혼들은 환생이 얼마나 이제 무서운지 고통스러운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태어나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영계에서 다시 환생하기까지 번호표를 뽑아서 대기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때 영혼들은 아주 이제 <laughs> 긴장되고 두려운 마음으로 자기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환생하게 되면 6살, 7살 정도가 되면 이제 전생 기억이 다 이제 지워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이번 생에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전생에 대한 기억이 그대로 있다면 이번 생에 집중을 하지 못하거든요. 전생에서는 남자였는데 이번 생은 여자다라면 굉장히 혼란스럽겠죠. 전생에서는 왕이었고 지금은 아주 비참한 삶을 살고 있다. 그럼 또 혼란스럽습니다. 그리고 전생이 있다라는 것을 제대로 알게 되면 또 쉽게 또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생을 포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창조주께서는 전생이 잘 기억나지 않게끔 리셋을 시켜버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를 위한 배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죽고 나서 영계에 머물다가 이 지구로 다시 태어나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가 하면 우리 인간 세계 시간으로 거의 한 100년에서 150년 정도가 시간이 걸립니다. 물론 이제 이때는 또 이제 영혼들의 그 물질적 삶의 길이와 성취도에 따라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전세계에서 자살을 한 영혼이라면 바로 이제 환생할 수가 있습니다. 좀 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정말 열심히 살았고 남을 위해 이제 봉사도 했고 좋은 일도 많이 했고 의식 성장, 영성에 대한 공부도 했고 이런 영혼들은 좀 더 천천히 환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앞으로 윤회하는 기간이 더 빨라진다고 하죠. 그 이유는 이제 인구 과잉 때문입니다. 에너지의 진동이 증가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영혼은 저승에서, 그러니까 사후세계에서 여러 이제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모두 통과하고 나면 창조주에게 자신이 이제 인간 세계에 다시 이제 윤회할 준비가 되었다는 그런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이때 창조주는 영혼이 준비가 되었다는 걸 한 번 더 이제 체크를 하고 물질적 육체 속으로, 그러니까 인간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이제 부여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영혼들은 전생에 자신이 살았던 가문 속에 머물러 있고자 하죠. 왜? 편하니까요. 생뚱맞은 그런 나라의 그 가문에 태어나는 것보다는 자기가 살아봤던 그런 가문에 태어나면 훨씬 더 이제 적응하는 것이 쉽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자신이 태어나고자 하는 가문의 한 여자가 임신을 하게 되면 창조주는 그 영혼을 자궁에 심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몇 달 후에 아기가 태어나게 되죠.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은 윤회하는 그 기간을 봤을 때 100년에서 150년 정도 전에 죽었던 우리의 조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윤회하는 이유는 영혼의 진보, 완성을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부족했던 부분들을 우리가 계속 이제 채워나가고 넘치는 부분들은 이제 드러내고, 그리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기억을 해내고, 그리고 다른 영혼들과 나는 하나라는 것, 그러한 부분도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이제 환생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번 삶을 살고 있을 때 돈만 막 추구하는 것보다는 경제적인 부분과 함께 영적인 부분을 같이 풍요를 이룬다면 좀 더 충만하고 행복하고 보람되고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우리가 이제 삶을 마치고 나면 저승이라는 그 사후세계에 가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질적인 풍요와 영적인 풍요를 이루고 싶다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 한국 책쓰기 강사 양성협회에 여러분들이 가입을 하신다면 정말 많은 그런 지식과 정보, 제 경험과 체험, 그런 부분들을 이제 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또 글쓰기를 통해서 내면 치유, 내면 변화, 마인드 변화, 그리고 경제적 풍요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글쓰기를 통해 우울감 해소, 우울증, 공황장애, 그동안 살면서 받았던 그런 뭐 상처들이 많죠. 그런 부분들도 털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다음 인생 이막, 이러한 것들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가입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